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지금 온갖 경제뉴스에서도 미국의 경제지표들이 가파르게 개선되고 있고 경기 회복에 힘입어서 물가도 오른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테이퍼링 가능성에 대해서 슬슬 나오고 며칠 전에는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이 미 연준한테 조기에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한다는 그런 뉘앙스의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테이퍼링이든 기준금리 인상이든 시기의 문제지 결국 할 수밖에 없다는 분위기가 좀 더 우세한 건 사실인데요. 일반적으로 물가 인상 우려가 커질수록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진다는 건 잘 아실 겁니다. 금리 인상이라는 말은 앞에 채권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물가가 상승할수록 채권금리의 인상 가능성이 커진다는 말이죠. 그런데 최근 채권금리가 떨어지다가 어제 채권시장에서 사실상 경기 불확실성에 대규모로 투자하는 것과 다름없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 일로 채권금리가 뚝 떨어지니까 전문가를 비롯한 시장이 황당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가 인상 우려가 커지고 있는 와중에 상식과는 정반대로 채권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왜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미국의 채권 시장에서 비상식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뉴욕의 채권 시장에서 지금의 경제 상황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좀 이해가지 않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일단은 오늘 내용을 지금 바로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채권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채권 시장 같은 경우에도 주식시장처럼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으로 구분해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채권이 처음 발행되는 발행시장하고 그렇게 발행된 채권이 투자자들 간에 서로 자유롭게 사고 팔면서 거래할 수 있는 유통시장으로 구분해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채권도 주식처럼 최초 발행하는 발행시장이 있고 이후에 주식을 보유한 사람과 사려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고 파는 유통시장이 있죠. 대부분의 거래는 유통시장에서 일어나고 우리가 말하는 주가는 유통시장의 시세죠.
네, 맞아요. 채권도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언론기사라든지 경제지표에서 보는 채권 금리가 변하고 채권 가격이 변하는 그런 수치들은 유통시장에서 나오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가 반대로 움직인다는 개념도 알아두시고 들어야 이해가 쉬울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오르면 반대로 채권 금리는 떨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간혹 기사에서 나오는 표현 중에 지금 채권 시장이 랠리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지금 유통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채권 가격이 상승 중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시장 랠리가 채권 가격이 오르는 거라면 채권 금리는 떨어지고 있다는 의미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최근에 채권 시장이 랠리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일단 흐름상 채권의 기본적인 이야기는 더 못하고 더 궁금하신 분은 과거의 영상 링크 시켜드릴 테니까 참고 바랍니다. 어쨌든 지금 물가 상승 우려가 강한데 상식적으로라면 채권 가격은 내리고 채권 금리는 오르는 분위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반대 상황이 나타나는 특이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는 미국 재무부에서 380억 달러 규모의 10년물 국채를 발행해서 지금 미국 재무부에서 10년물 국채를 발행했다고 했으니까 발행 시장에서 일어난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발행된 국채를 경매 입찰에 붙였는데요. 그런데 이게 채권 트레이더들 간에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게 붙었는지 당시 유통시장에서 같은 10년물 국채가 1.507%의 금리로 거래되고 있었는데 그거보다도 금리가 훨씬 더 낮은 1.497%라는 발행금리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게 좀 헷갈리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해서 이번에 발행하는 국채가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국채보다 더 낮은 이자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채권 수요가 많아서 서로 살려고 했다는 말이죠.
네, 그러니까 유통되는 금리보다 더 낮은 금리로 국채가 발행돼서 입찰됐다는 얘기니까 반대로 채권 가격은 더 비싸게 팔려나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입찰률도 2.58배라는 평소보다 꽤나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리해보면 어제 뉴욕의 채권 발행 시장에서 380억 달러 규모의 10년물 미국채를 새로 발행해서 입찰에 붙였는데, 그런데 이게 시중보다 더 비싼 가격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평소보다 더 많은 채권 트레이더들이 몰리게 되면서 서로 살려고 하는 특이 현상이 일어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처럼 경기가 좋니 그래서 물가가 오르니 할 때는 일반적인 상식으로 국채 수요가 줄기 때문에 채권금리는 높아지고 국채 가격도 낮아지는 흐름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례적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유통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채권 가격의 흐름을 보더라도 최근 3개월 내에 이 10년물의 미국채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 이 부분 역시도 최근의 경기 상황을 감안해서 보면 굉장히 특이한 이례적인 현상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지금처럼 경기가 회복되고 물가가 오르게 되면서 인플레이션 기대가 더 커지는 시점에서는 시장에서의 금리 인상 압박도 더 커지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게 보통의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시장을 대표하는 10년물 미국채 같은 경우에는 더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일반적으로 국채금리는 언제 빠지냐? 보통의 경우에 국채금리는 작년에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처럼 향후 경기 전망이 불투명할 때, 그래서 침체된 경기를 살리려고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릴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커지게 됐을 때 국채금리도 같이 내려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경기 둔화가 와서 물가 상승률이 낮아지게 되고, 그리고 또 향후 경기 전망이 불투명해서 시장의 불안 심리가 깔리게 되면 금이나 국채 같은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돼서 국채를 살려는 쪽으로 수요가 몰리게 되는데요. 그럼 결국 수요가 느는 쪽은 가격이 올라가게 되니까 반대로 국채 금리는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릴 상황이거나 향후에 경기 전망이 불투명하고 그래서 어두울 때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한때 마이너스까지 갔던 유가가 현재는 70달러까지 치고 나갈 정도로 원유, 원자재 할 거 없이 전부 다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4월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도 4.2%라는 놀라운 수치가 나올 정도로 현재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게 예상되는 시점인데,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대표적인 시장금리로 알려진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되레 반대로 경기가 안 좋을 때 보이는 금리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게 되니까 금융시장이 의외의 눈길로 주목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누가 보더라도 경기가 회복되는 와중에 당연히 금리가 올라야 될 상황에서 오히려 금리가 내리는 이런 상황이 왜 지금 시점에 나타나고 있는지가 궁금하네요. 분명히 한 석 달 전만 해도 물가 상승 우려가 커졌다 하면서 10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굉장히 급하게 오르는 거 뉴스에 도배됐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맞아요. 사실 지난 2, 3월만 하더라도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시장 이슈의 중심에 섰던 적이 있었어요. 현재 금융시장에서는 채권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개중에서도 가장 일반적인 의견은 현재 채권시장에 참여한 채권 트레이더들이 지금의 경기 회복 모습은 미 연준의 파월 의장 말대로 일시적인 회복일 뿐이고 무엇보다 지금의 제로금리에 기반한 완화적 통화정책이 향후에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후에 경기 회복 전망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채권금리가 떨어지는 쪽으로 베팅한 거라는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채권 트레이더들은 앞으로 시장이 불확실하다고 판단하고 채권 수요가 더 늘어서 국채 가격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했다 이건 거죠. 테이퍼링이고 금리 인상이고 예상보다 이른 시점에 되진 않을 거라고도 보는 거고요.
네, 맞아요.
이례적이라는 건 알겠는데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 거죠?
네, 이게 문제가 일각에서는 지금의 가상화폐 때문에 나중에 주식시장이 충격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 나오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나중에 지금 이렇게 국채시장에 몰린 돈 때문에 이게 화근이 돼서 향후의 증시를 출렁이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그런 거죠?
예를 들어 만약에 지금 채권 시장에서 전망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의 경기 회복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고 향후 경기가 불투명한 상황이 맞다면 그 말은 결국 향후 경제가 기대만큼 안 좋다는 말이니까 향후 증시도 이런 불확실한 경기 상황이 원인이 돼서 출렁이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지금 채권 시장의 전망이 틀렸다고 하면 그 말은 즉 경기 회복이 그만큼 빠르다는 의미고 물가 상승 압력도 더 커진 상황이라 볼 수 있으니까 미 연준의 통화 긴축 정책이 빨라지게 되면서 금리 인상 압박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 앞에서 채권 트레이더들은 반대된 매매를 한 거니까 채권 시장이 흔들려서 그 여파가 증시로까지 전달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의견인 거죠.
야, 이거 웃기네요. 그러니까 채권 트레이더들은 앞으로 경기가 불확실하다는데 베팅을 했는데 진짜 그게 맞다면 채권 트레이더들은 수익을 내겠지만 불확실해진 경기 상황 때문에 증시는 출렁거릴 거고 채권 트레이더들이 틀리면 틀린 대로 채권 시장이 타격을 받아서 그 여파가 증시까지 전해진다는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증시 상황만 복잡하게 됐네요.
네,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경제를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더 혼란에 빠지는 그런 경제 형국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미국 국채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특이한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시장이 그만큼 방향성을 잡지 못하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시장이 항상 합리적으로 흘러가는 건 아니지만 결국엔 방향성을 찾을 건데 이런 상황일수록 조금 더 긴 안목으로 시장을 지켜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하 시간이었습니다.